네, 코인키스입니다. 2025년 10월 5일 일요일입니다. 9시 31분 지나고 있습니다. 새벽간의 움직임은 소폭 하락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소화 매물이 나왔다. 네, 최근에 많이 올라섰기 때문에 숨고르기 한번 하고 올라온 느낌인데 이건 이따가 제가 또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투자할 줄 아시죠? 네, 투자할 줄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은. 자, 자금 폭발했습니다. 강세 이어진다. 네, ETF 자금은 폭발했습니다. 실제로 확인했을 때도 ETF의 비트코인 또는 이더리움에 대한 흐름은 보시는 것처럼 네, 9억 8,500만 달러입니다. 9억 8,500만 달러. 그 블랙록에서만 7억 9,100만 달러가 유입이 됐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유입쇼죠. 그래서 최근에 계속 이렇게 올라온 것인데 이렇게 분위기 좋은 업토버 그리고 금리 인하의 서막을 남의 잔치처럼 치부하고 넘기기에는 너무 아깝습니다. 네, 여러분께서 저희 코인키스 채널에 어떻게 유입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연이든 필연이든 저 입장에서는 감사하고 여러분 입장에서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두시면 아마 보탬이 되지 않을까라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직 터지지 않았습니다. 네, 조회수 6만 나올 때도 있었습니다. 네, 거의 10배 빠졌거든요. 10분의 1 빠졌거든요. 예, 지금 시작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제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저희 회원 유튜브 멤버십입니다. 최고급 과정, 고량주 과정, 선물 거래를 통해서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공간이다. 가입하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코인키스 메인 화면에서 게시물을 터치하십니다. 게시물 터치하시면 조금만 내리면 이거 제가 오늘 또 새로 또 올려드릴게요. 그러면 그 고량주 가입하신 분들은 알림이 갈 겁니다. 그러면 그 알림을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단타 보조지표 특강. 저도 이걸로 단타 치고 저도 이걸로 재미 봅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만든 음식을 손님들한테만 먹여. 왜냐하면 파리가 빠졌으니까. 그게 아니고 내가 만든 음식을 나도 맛있게 먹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단타를 이렇게 막 수억 원으로 치지 않습니다. 적당히, 네, 저는 부자가 아닙니다. 네, 그냥 기백만 원만으로도 충분하고요. 네, 저는 6, 7%만으로도 충분합니다. 348, 충분해요. 더 이상 바라지 않습니다. 7% 충분합니다. 1년 적금해봐야 3% 이자 주잖아요. 충분하잖아요. 하루 넣어서 7%. 더 이상 뭘 바랍니까? 저는 당연히 욕심은 있지만 그렇게 막 일확천, 이따가 일확천금 잠깐 제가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잘 들어보십시오. 특히 투자가 잘 안 되시는 분들.
아, 오늘 미스터 킴 감사합니다. 재가입. 어제 이이재성, 야, 율곡 이의 후계자 이이재성. 아, 이재성님 아닙니다. 이이재성입니다. 조심하십시오. <laughs> 다른 분들도 감사합니다. 고량주 역시 최고의 멤버십. 저는 딱 5%까지만. 그리고 이번 사이클 놓치지 않고 싶으신 분들, 자연스럽게 제가 차트 이야기를 하겠지만 계속해서 세력은 당신을 엉뚱한 곳에서 매수하라고 사인 계속 보낼 겁니다. 얘들아 4,370원, 야, 곧 5,000원이다. 빨리 사! 네, 빨리 사긴. 또 손절. 네, 언제까지 손절만 하실 겁니까? 수익이 안 나신다고요? 네, 4대 보조 지표는 답을 알고 있습니다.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바로 본론 가도 되겠죠? 네, 이 정도면 됐죠? 자, 오늘 0시에 4,208원. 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제가 고량주 과정에서는 지금 수준의 한 100배 이상의 고농도, 고농축 멘트를 해드리지만 아주 라이트하게 가볍게 말씀드리자면, 네, 올라갈 때는 손을 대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당연한 겁니다. 자, 진짜 여러분이 서울대, 이거는 여러분이 뭐 잘못된 게 전혀 없습니다. 다만 이성적으로 생각하느냐 안 하느냐 이 판에서 그게 중요한 것이다. 다시 중요한 것이거든요. 생방송이니까 말이 잠깐 씹혀도 그냥 합니다, 저는. 자, 서울대 수능입니다. 서울대를 가셔야 됩니다, 여러분. 네, 이 문제 맞으면 서울대를 가요. 근데 이 문제 틀리면 또 잠깐 대학 이름을 대면 안 되니까 재수 좋다. 재수해야 돼요. 그것도 이지선다예요. 다음 중 정답을 어떤 사람이 돈을 벌까? 1번 오를 때 사는 사람. 2번 떨어질 때 사는 사람. 이거 맞추면 수능, 아니, 서울대 갑니다. 서울대. 저 기왕 기분 낼 거, 좀 후하게 인정 좀 쓸게요. 플러스 10억 원 준다고 합시다. 네, 뭐 어차피 안 드리는데 뭐. 100억 원 할까? 100억 원? 알았어, 100억 원. 네, 뭐 기분이다. 100억 원. 서울대 플러스 100억 원. 더 이상 바랄 게 뭐가 있습니까? 1번, 2번. 어떤 사람이 수익이 납니까? 하나, 둘, 셋. 뭐 제가 뭐 하나, 둘, 셋 할 것도 없죠. 네, 2번 고르겠죠. 내 마음은 1번이겠죠. 그러나 서울대 플러스 100억 원이, 예? 100억 원이 눈에 아른거리기 때문에 2번을 선택할 겁니다. 그렇죠? 봐요. 여러분들 2번 맞춘다. 이거 제가 퀴즈 내잖아요. 네, 다 2번 할 겁니다. 왜냐? 서울대 플러스 진짜 100억 원이 입금되니까. 맞잖아요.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그렇게 안 하시잖아요.
그게 여러분의 1차적인 문제예요. 거기서 이제 파생시켜서 제가 솔루션을 교육해드리는 과정이 고량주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주 참신합니다. 제가 생각해도 이건 좀 잘 만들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중요한 것은 0시에 4,000, 자, 저라면 이걸 전문 용어로 뭐라고 하냐면요, 딥이라고 합니다. 이거 오랜만에 쓰네요. Buy the dip. Dip은 뭔가요? 파인 곳. 파인 곳. 저희 채널은 코인 채널 최초로 학습형 또는 lecture, 강의형 동영상입니다. 참고하십시오. 네, 필기 들어갑니다. 파인 곳에서 사는 게 투자의 기본입니다. 이걸 못하면 여러분의 잔고는 갈수록 바닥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걸 못하시는 분들은 빨리, 진짜 이건 여러분을 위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빨리 투자의 손을 떼셔야 됩니다. 더 이상 세력에, 농간에 말려들 필요가 없어요. 손을 떼셔야 돼요. 이걸 못하면. 됐습니까? 떨어질 때 떨어진다고 중계하시는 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세력이 떨어진다. 야, 지금 떨어지고 4,200원 깨지겠는데요? 네, 그런 거 하지 말라. 왜 무슨 보수도 안 받으면서 왜 세력의 좀비 역할을 대행하려고 하느냐. 그렇게 시간이 많으십니까? 그죠? 그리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요즘 는대충 던대충이 서서히 출발하는데요. 는대충 던대충, 여러분이 댓글 다시면서 본인 원래 그런 거잖아요. 본인이 어떻게 하는지 본인도 몰라요. 여러분 댓글에 그 어떤 댓글도 저는 환영합니다. 악플? 아, 괜찮아요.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코인키스는 다른 데서 악플 달면은 다 차단당하잖아요. 여기 와서 하세요, 그냥. 왜 그러냐면은 여기서 그냥 쓰레기판 만들어라 이게 아니고 그분들도 어디선가 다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네, 비행 청소년. 아, 당연히 나쁘죠. 그러나 어떤 환경, 가정 환경 이런 게 분명히 뭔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laughs> 뭐 여러분이 비행 청소년까지는 아닙니다만 는대충 던대충 조심하십시오. 네. 아직도 투자에 자기 주관이 없으십니까? 는대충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예전에는 살까회충. 살까회충은 제가 예측하는데요. 4,500원 이상 돼야 나옵니다. 살까회충. 지금은 네, 이거는 진짜 아주 좋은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양이 안 차요. 살까회충은 제가 예언하는데요. 4,500원부터 나옵니다. 여러분 댓글을 딱 보십시오. 그러면은 어느 순간에 살까요? 살까회충은 많이 제가 박멸시켰어요. 근데 는대충 이게 무슨 말이냐면 뭐 뉴스가 나오면 셧다운이면 셧다운이 시작됐다는데, 아니면 어디 무슨 커뮤니티에서 댓글 보고 야, 그 어떤 댓글에서 리플 0에 수렴한다던데, 코인키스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는대충 는대충에 대한 질문은 답변하지 않습니다. 됐습니까? 왜 어디서 도대체 남의 말, 어떤 말을 듣고 와서 불안해 하시는 겁니까? 네, 그게 바로 FUD입니다. 됐습니까? 그게 바로 FUD예요. Fear, uncertainty, doubt. 너를 불안하게 한다고. 왜 불안하게 할까요? 네가 떨어져 나가야 되니까. 됐습니까? 됐습니까? 그래도 FUD에도 안 떨어져 나가잖아요. 이거 별 수 없죠. 진짜로 떨어뜨려 버려야죠. 네. 그러나 하락폭은 이제는 더 이상 뭐 이렇게 화끈한 그렇게 하기는 제가 세력이라면 그건 쉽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지금 떨어지는 이유, 뭐 떨어지는 이유 그런 게 되게 궁금하시잖아요. 예. 가격 따지기 하고 있다니까요. 가격 따지기. 예, 올라왔잖아요. 예, 내려가야죠. 아직 아니야. 세력이 아직 아니래요. 세력이 아직 아니라는데 내가 아니야, 나는 할 거야. 가끔 사회생활 하다 보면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인생 사회생활 하면서 느끼는 것 중에 하나는, 배운 것 중에 하나인데요. 네, 숙일 땐 숙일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것도 약간 명언 아닙니까? 네, 수그릴 땐 수그려요. 그러니까 숙일 땐 숙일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나댈 때 나대시더라도 숙여야 될 타이밍에는 숙여야 됩니다. 거기서 나대면 큰 화를 보죠. 지금 딱 이 가격 따지기의 상단에 있어요. 그렇습니까? 아, 저도 막 이렇게 막 선 그으면서 막 외국인들 막 이렇게 외국 트레이더들 막 전문 막 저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 멋있어 보여요. 저도 그렇게 할까요? 근데 저는 폼 잡고 싶지 않아서 그래요. 여러분은 그냥 이것만 그어줘도 답 나와요. 여러분 이것도 못 견디잖아요. <laughs> 이렇게 필기로 이렇게 가볍게 쉽게 설명해 줘야 됩니다. 이렇게 됐죠? 그리고 이렇게 막 51선, 101선 막 이렇게 긋는 분들이 있죠. 네, 그거는 아주 좋아요. 네, 그건 좋은데 그 51선, 101선에 이런 거, 여러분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저는 이제 이 하늘색 선이 보시는 것처럼 401선하고 그 다음에 요거 황금색 51선, 401선, 51선, 그리고 201선 됐습니까? 401선, 그 다음에 201선, 그 다음에 제가 저 51선은 제가 그은 거예요. 저 황금색. 근데 뭐 401선, 201선 그건 여러분 알아서 하시고요. 여러분 뭘 보시면 되냐면 이거 왜 그어 놓습니까? 그냥 밋밋하니까 심심하니까? 그게 아니고 보십시오. 가격이 지금 올라왔잖아요. 그죠? 그러면 지금 401선, 51선, 201선 무슨 선이든 간에 이 이동평균선이 이평선이라고 하죠. 이 이평선이 지금 못 따라오고 있잖아요. 이 가격을. 그걸 이제 이격을 좁혀줘야 된다는 말이거든요.
이게 이격이 좁혀져야 돼. 가격이 따라와야 될 거 아닙니까? 지금은 뭐 400일, 200일, 50일보다 훨씬 더 위쪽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격이 좀 내려와 주면서 이것도 좀 올라 이렇게 따라와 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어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200일선, 400일선, 50일선이 힘들게 아 빨리 저 가격 따라잡아야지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남의 속도 모르고 여러분은 왜 따라잡? 빨리 내일 당장 5천 올라. 그럼 말이 안 된다면 여러분이 무슨 조절자입니까? 그러려면 여러분이 500억, 1000억, 한 1조 원 가지고 와서 세력이 되시던지. 진짜 세력이 아니라면 네, 개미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하셔야 됩니다. 개미로서의 역할은 뭐라고요? 우직하고 무던하게. 그렇게 하다 보면 어떻게 된다? 네, 자금이 들어온다. 왜냐? 안 들어올 수가 없어요. 이분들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아까 가격 따지기. 가격 따지기를 하는 이유는 뭐다? 네, 나중에 올리려고. 됐습니까? 그러면 가격을 왜 이렇게 막 흔드냐, 떨어뜨리냐? 네, 나중에 올리려고. 됐습니까? 나중에 올리려고. 오늘 기사 뭐 이런 거 할 필요, 뭐 이런 거 하려면 하는데요. 지금 여러분은 그게 필요한 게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는 한 번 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네, 지금 이렇게 88,900 뭐 구독자, 진짜 저희 채널에, 좀 뭐라 해야 될까요? 너무 과분한 그러한 또 구독자를 보유를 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13분, 14분 지나고 있는데, 지금 저의 이런 기술적인 어떤 어시스트를, 멘트를 듣고 있는 여러분이 승리자다. 그래서 오랜만에 한번 댓글 영어로, 다 영어 못 하시겠으면은 한글로라도 적으세요. Buy, the, dip. 혹시 지금 14번째 듣고 계시는 아주 훌륭한 시청자분들이시라면 Buy the dip 네 글자 댓글로 지금 여러분을 위해서 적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어 욕심내고 싶으신 분들은 DIP입니다. 나는 영어 네가 안 해줘도 나 스펠링 불러주지 마. 나 알아 하면서 DEP를 아주 떳떳하게 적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또 저한테 한번 더 따지는 분도 있어요. 아니 깊은 곳에서 살아면서요. 그러니까 깊은이 DIEP지 무슨 DIP야. 대표님 스펠링 틀렸습니다. 이렇게 하는 분들이 예전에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또 아닌 건 아니니까 DIP는 파인 곳이라는 영어 단어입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그 댓글이 삭제됐더군요. 민망하잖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됐습니까? Buy the dip 한번 노려주시고, 그리고 단신은 봐야겠죠? 어쨌든 아까 그 기사의 핵심은요, 그 자금이 유입됐다 이 말입니다. 자금이 유입됐다. 유입됐잖아요. 진짜 엄청나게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9억, 이거 한 10억 달러가 들어왔어요. 10억 달러가. 페드워치는 24일 남아있는데요. 네, 저도 안 봤거든요.
지금은 다시 또 동결이 이쪽이 됐군요. 뭐 괜찮습니다. 네, 저는 50 basis point 바라지 않습니다. 솔직히 이야기하면. 물론 되면은 가격이 더 오르겠죠. 그러나 50, 저 이런 거 원치 않아요. 지금 세력은 여러분이 잘 파악하십시오. 여러분이 좋든 싫든 저분들은 2030이에요. 네. 뭐 저의 개인적인 의혹입니다만, 저의 개인적인 착각입니다만, 그 치약에 2030 치약 있죠. 네. 그런 것들도 다 세력들이 <laughs> 에? 이것도 비전 2030이에요. 우리 리플도 비전 2030이 있었습니다. 급하지 않습니다. 세력은. 세력이 급하지 않다는데 우리가 급하면 되겠습니까? 세력이 밥을 이제 쌀 씻고 있어요. 근데 왜 뜸 안 들여? 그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네. 제가 여러분이 저보다 연배가 많으신 분들이 훨씬 많을 텐데요. 그럼에도 이렇게 저의 진짜 속된 말로 싫은 소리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는 진짜 여러분을 위해서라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솔직히 여러분을 위해서가 아니면 그냥 저 혼자 그냥 잘 먹고 삽니다. 그래, 너네들 손실 나든 마음대로 해라. 나는 이렇게 수익 나면서 그냥 하루 만에 벌련다. 이런 종목은 어떻게 발견하느냐? 안 가르쳐 주지. 나 혼자 할 거야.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마지막 스탠다드 차타드는요. 13.5만 달러, 안 가르쳐주지 하면서 안 가르쳐주진 그 말은 또 아닙니다. 13.5만 달러 돌파 후에 20만 달러. 이거는 불가능한 가격이 아닙니다. 여러분. 불가능한 가격, 지금 얼마인가요? 거의 12만 달러 이상 올라오지 않았나요? 더 이상 이게 불가능한 가격이 아니다. 충분히 가능한. 그리고 중요한 건 스탠다드 차타드가 있잖아요. 저런 금융기관은 과거에는 여러분 아시죠? 네, 안 오른다. 0에 수렴한다. 10만 달러 깨진다. 올해는 어렵다. 올해 금리 인상할 수 있다. 온갖 퍼드를 다 이야기해요. 언제? 그들이 매집할 때. 지금 뭐다? 매집 끝났다. 이제 올릴 타이밍만 보고 있다. 근데 October에 한번 쫙 올려줄 한 수준 올려줄 가능성이 농후하다. 이유는 내 느낌이 아니고, 네, 9월에 올라갔습니다. 10월에 올라갈 확률은 100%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100%라는 것은 오늘 밤에 해가 질 확률 100%. 그런 100%의 의미가 아니고요. 프로야구에서 기아 타이거즈가 한국 시리즈에 진출했을 때 우승할 확률 100%. 그 100%의 뉘앙스가 다르죠. 네. 굳이 또 그 두 뉘앙스의 차이를 여기서 설명해달라고 하면 진짜 방송 바로 종료하겠습니다. 네, 구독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이 판은요 진짜 제가 뭐 농담반 진담반으로 말씀드리지만, 네, 여러분의 현명함을 이 판에 그대로 가져오시기만 하면 돼요. 됐습니까? 여러분의 현명함을 그냥 이 투자판에 그대로 그냥 접목시키면 여러분도 돈 벌 수 있다니까요.
근데 그게 잘 안 되잖아요. 왜냐? 세력이 못하게 하거든요. 공포감 주고 욕심내게 하고 레버리지 100배 쓰게 하고 뭐 알아서 하시는데요. 어쨌든 간에 고량주 회원은 스타트 4,069원 못 박았습니다. 10월 30일에 얼마가 될지 저도 기대가 되는데요. 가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뭐 설마 뭐 가입 수강료가 아깝다. 그럼 더 이상 말씀드리지. 수강료가 만약에 120만 원이면 예, 저는 미안해서 그 말 못하죠. 어떻게 한 달에 어떻게 120만 원을 냅니까? 아무리 예, 그건 아니죠. 네, 그건 아니죠. 저는 그렇게는 하고 싶진 않아요. 그러나 아무나는 못 오게 하고 싶어요. 됐습니까? <laughs> 여기까지 마무리. 왜냐면 절실한 사람이 들어와야 효과가 있거든요. 그냥 어중이 떠중이로 들어오면은 그 효과 없어요. 냉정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스스로 잘 판단하셔서 나 이번에 기회인 것 같다. 업토버 맞는 것 같아. 네, 맞아. 그런 생각 들면 네, 주저없이 늘 말씀드리지만 성공과 실패의 차이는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하느냐 안 하느냐, 액션을 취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입니다. 그게 성공과 실패의 차이예요. 다른 거 없어요. 제가 만약에 이게 지금 저희 10월 17일이 저희 코인키스 만 6년 되는 해입니다. 네. 제가 만약 6년 전에 이 채널을 만들어야겠다고 마음 안 먹었다면 엄청 귀찮거든요. 유튜브 채널 개설하는 거. 안 먹었다면 네, 여러분은 저를 만날 수가 없었을 겁니다. 그 차이입니다. 됐습니까? 더 이상 어떻게 쉽게 설명하죠? 가입하고 싶으신 분들 언제든지 가입하시고요. 자, 10시니까요. 1시에 뵙겠습니다.